아멘. 아픈 곳에 손을 얹어주시고 문제 있는 자마다 가슴에다 손을 얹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랑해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믿음으로 손을 얹었사오니 아멘. 하나님 아버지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는 예수 그리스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아멘. 모든 흑암의 건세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아멘. 염력, 의심, 걱정, 불안, 초조, 마음의 상처, 실패의 경험 모든 것들을 묶임을 놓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네. 스트레스, 치매, 심한 두통, 감기, 불면증, 우울증, 공황장애, 저울증, 노이르제 각종 정신질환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아네. 눈, 코, 입, 목, 어깨, 척추, 허리, 관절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아네. 심장병, 위장병 고혈압, 당뇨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악성, 종양과 모든 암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피부병, 난치병, 불임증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아멘. 자녀를 위해, 가정을 위해, 태의 열매를 위하여 배우자를 위해 경제적인 문제가 잘 풀릴지어다. 아멘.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할지어다. 경제적 어려움과 직장과 사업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에 이말지어다 마음에 품은 거룩한 소원들이 하나님 뜻 가운데서 반드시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고 예수님의 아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영적 기도합니다. 따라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나는 죄인입니다. 나의, 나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예수님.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것을 믿습니다 이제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주님 나의 구세주로 모셔 드립니다 이제부터 나의 모든 죄를 깨끗이 씻어 주신 예수님을 믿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행복과 승리의 법칙 말대로 됩니다. 나는 나는 반드시 잘 된다. 나는 반드시 영육간에 부자 됩니다. 하나님이 계시고 내가 있기에 평생토록 나는 어마무시하게 잘 됩니다. 모든 것이 활짝 열렸습니다 가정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 자녀의 문제 또한 배우자의 문제 목회 문제 활짝 열렸습니다 예수님을 잘 믿고 우리 가정이 우리 자녀들이 내가 반드시 천국 갑니다 사방이 막혀 있고 길이 안 보여도 대한민국이요 걱정하지 마세요 실타래처럼 얽히고 설켜도 슬슬슬 풀립니다 영권 물권 인권 대한민국의 모든 행사를 우리 하나님이 한방이면 해결해 주십니다 하나님 때가 왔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낙심하지 마세요 가슴에 희망을 품으세요 하늘의 소망을 부여잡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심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